한적한 느낌. 학교 앞인데 엄청 조용하고 좋네요. 뭐야 여기? 포항이긴 한데 약간 울산이랑 가까운 포항? 이제 1분 뒤 도착이에요. 여기 해안가 따라 걷기 좋을 것 같아요. 동해안로 3404번 길. 짠! 오늘 묵을 펜션입니다. 바로 바닷가 앞에 위치해 있어요. 해안가 길도 있더라고요. 1층에 카페도 있나 봐요. 짠! 아, 편의점도 있네요. 사장님이 지금 잠시 자리를 비우신 것 같아요. 편의점에는 담배랑 음료수 그리고 과자류들도 판매하고 있어요. 짠! 와인도 있네요. 이렇게 조금 쉬는 공간도 있어서 사서 잠시 쉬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1층에서 바로 해안가로 나갈 수 있어요. 우와, 우와, 대박. 여기 불멍하는 공간인가 봐요. 오, 그리고 바베큐 공간인가? 어쨌든 바다를 바로 볼 수 있는, 바다를 바로 앞에 둔 펜션입니다. 3층이에요, 오늘? 아, 엘리베이터. 오늘은 301호 단체실이에요. 짠! 우선 여기 입구의 화장실부터 어메니티가 아주 잘 구비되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거실 겸 노래방이 가능해요. 여기는 지금 금영 노래방. 그리고 입구에 우선 애기 놀이방, 그리고 큰 침실. 한번 가볼게요. 냉장고, 그다음에 여기는 수납 공간인가요? 아, 여분의 베개랑 침구가 구비되어 있고요. 여기는 주방. 그리고 상도 있어요. 단체실이기 때문에 세부적인 거는 조금 더 찍어 볼 건데, 안쪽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칼이랑 음식물 쓰레기통, 여러 가지 도마랑, 그다음에 냄비, 전자레인지, 후라이팬, 아기들 거 식기도 있고 잔도 엄청 잘 되어 있네요. 없는 게 없어. 그리고 식판, 전기포트, 밥솥, 그릇도 엄청 많죠? 으로 되어 있는데요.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복층이에요. 2층 복층. 짠! 복층에도 이렇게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전자레인지와 냉장고, 그리고 입구 방. 침대가 준비되어 있네요. TV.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더 구비되어 있어요. 또 방 하나가 있는데요. 여기는 꽤 넓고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는 방이에요. 와우. 확실히 큰 방이죠? 그리고 여기는 바깥쪽으로 해서 계단으로 이동할 수 있는 문이 또 연결되어 있어요. 일단 바로 앞에 또 이렇게 바베큐실이 준비되어 있어요. 당연히 바다뷰. 짠! 여기도 밥솥 있고 냉장고, 세탁기도 있네요. 그리고 접시들, 가스레인지. 오, 짠! 바베큐장에서 나가면 우와, 바다는 언제나 좋아. 예! 뚠뚠뚠뚠 바베큐장. 나 1초 품은 완전 좋아요. 1초 품은 바다. 컷! 해삼은 잡고 멍게는 사고.
이런 거 잡으러 가는 날은 오후에라야 이거 포장 열어.
네. 아, 문 열어요?
응.
대박.
이것도 한 덩어리 먹고 먹어야 여기 저 맛이 좋거든.
오뎅이랑 소라랑 멍게 한 접시, 바다랑 한 접시 3만 원에 특별히 저희한테만 판매하는 구성품입니다. 싼 건가 근데? 맥주는 카스지. 맥주는 카스. 맥주는 카스. 어? 이게 안 나. 이렇게 대놔야 돼. 고기 파티.